질문과 답으로 알아가는 기독교. 질문 오 다시 육. 하나님 대신 천사가 사람을 대신해 죽으면 안 되나요? 어떤 왕이 나라의 법을 어긴 사람에게 사형을 선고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며칠 후 한 사람이 법을 무시하여 왕에게 끌려왔습니다. 그는 왕의 하나뿐인 아들이었습니다. 왕은 나라의 법을 어긴 왕자를 처형하라 했습니다. 그런데 한 신하가 왕자를 대신하여 자신을 죽여달라고 왕에게 말했습니다. 그 신하가 왕자를 대신해 희생하면 왕자는 자유인이 될 수 있을까요? 신하가 왕자를 대신해 희생한다면 백성들은 왕이 신하에게 왕자를 대신해 희생할 것을 강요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만약 신하가 왕의 협박 때문에 왕자를 대신해 희생한다면 왕자는 자유인이 될 수 없습니다. 왕국에서 왕자를 대신해 희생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왕입니다. 왕은 최고 권력자이므로 누군가의 강요 때문에 왕자를 대신해 희생한다는 의심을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왕은 왕자를 사랑하는 아버지입니다. 사람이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은 구원의 계획에 따라 사람을 대신해 희생하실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이때 천사들은 자신이 사람을 대신하여 희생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했습니다. 천사가 사람을 대신해 희생한다면 피조물은 하나님이 천사에게 희생할 것을 강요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만약 천사가 하나님의 협박 때문에 사람을 대신해 희생한다면 사람은 자유인이 될 수 없습니다. 우주에서 사람을 대신해 희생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주의 왕이시므로 누군가의 강요로 사람을 대신해 희생한다는 의심을 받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는 아버지이십니다.
사람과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죄를 지은 사람을 대신해 희생할 자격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아니고서는 어느 누구에게서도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늘 아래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이름은 오직 예수뿐입니다. 그 이름밖에는 세상의 어떤 다른 이름도 인간에게 주어진 일이 없습니다.